토마토 한 개로 혈압 관리 시작하기, 칼륨 과다 주의자는 조심해야 할 점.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재밌는 연구 결과 하나를 봤어요. 하루에 토마토를 백십 그램 이상 드신 분들이 사십사 그램 미만 드신 분들보다 고혈압 위험이 삼십육 퍼센트나 낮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토마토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물론 신장이 안 좋으시거나 혈압약 드시는 분은 조심하셔야 해요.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토마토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된 것들. 토마토는 거의 물덩어리예요. 구십오 퍼센트가 수분이거든요. 백 그램에 칼로리가 십사밖에 안 돼요. 그럼 나머지 오 퍼센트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바로 라이코펜, 칼륨, 비타민씨 같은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미국 코넬 대학에서 흥미로운 실험을 했더라고요. 토마토를 팔십 도에서 삼십 분 정도 끓였더니 라이코펜 흡수율이 삼십오 퍼센트나 올라갔대요. 그러니까 생토마토보다 익혀서 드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기름이랑 같이 드시면 흡수가 더 잘 된다고 해요. 요즘 연구들을 찾아보니까 정말 신기한 결과들이 많더라고요. 일본에서 한 연구인데 토마토 주스를 하루에 이백십오 밀리리터씩 마신 사람들의 혈압을 재봤대요. 수축기 혈압이 백사십일에서 백삼십칠로 떨어졌고 이완기도 팔십삼에서 팔십 정도로 내려갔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희망적인 결과죠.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도 재밌는 발표를 했어요. 일주일에 토마토 요리를 십 번 이상 드시는 분들이 전립선 문제 발생률이 사십오 퍼센트나 낮았다는 거예요. 이탈리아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고요. 하지만 이런 건 관찰에서 나온 결과라는 점 기억해두세요. 혈압에 정말 도움이 될까요? 여기서 핵심은 칼륨이에요. 분당 서울대병원 선생님들 말씀으로는 토마토의 칼륨이 우리 몸에 쌓인 나트륨을 빼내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워낙 짜게 먹다 보니 나트륨이 많이 쌓이잖아요. 칼륨이 이걸 균형 맞춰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모든 분한테 다 좋은 건 아니에요. 특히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전문가들 말로는 신장병 환자는 칼륨 섭취를 조절해야 하니까 토마토도 함부로 많이 드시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신장이 칼륨을 제대로 못 빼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라이코펜이라는 성분도 중요해요. 핀란드 쿠오피오 대학에서 칠백이십오 명을 대상으로 연구했는데 라이코펜이 심장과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혈관이 딱딱해지는 걸 막는 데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개인차는 있겠지만요. 소화랑 배부름에도 도움이 될까요? 토마토에는 식이섬유가 조금 들어있어요.
백 그램에 일 점 이 그램 정도인데 많지는 않지만 수분이랑 같이 있으니까 배부른 느낌을 줄 수 있어요. 특히 밥 먹기 전에 드시면 전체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산성 성분도 소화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구연산이랑 말산이 들어있거든요. 그런데 위가 약하신 분은 빈속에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까 밥이랑 같이 드시는 게 좋아요. 변비에는 한계가 있어요. 솔직히 토마토 하나로는 하루 필요한 식이섬유의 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다른 채소나 과일과 함께 드셔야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사람에 따라 효과도 다를 수 있고요. 혈당 관리에는 어떨까요? 토마토의 혈당 지수는 삼십 정도로 낮은 편이에요. 같은 양의 밥보다는 혈당을 천천히 올릴 수 있다는 뜻이죠. 당뇨 있으신 분들에게는 부담이 적을 수 있어요. 하지만 토마토만으로는 한계가 있죠. 전체 식사의 균형이 중요하거든요. 토마토랑 함께 단백질이나 건강한 지방을 드시면 혈당 반응이 더 완만해질 수 있어요. 크로뮴이라는 미네랄도 조금 들어있는데 인슐린 작용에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토마토의 크로뮴은 많지 않으니까 보조적인 역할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토마토랑 잘 어울리는 조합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올리브 오일이에요. 제가 직접 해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처음에는 토마토를 그냥 먹었거든요. 그런데 라이코펜 흡수를 높이려면 기름과 함께 먹는 게 좋다고 해서 올리브 오일을 뿌려봤어요. 토마토 한 개를 썰어서 올리브 오일 한 작은 술만 뿌리면 돼요. 소금 조금 뿌려도 맛있고요. 오 분이면 끝이에요. 그냥 따라해 보실래요? 토마토를 깨끗이 씻어주세요. 칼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썰어주시고요. 접시에 예쁘게 담고 올리브 오일을 살짝 뿌리면 끝이에요. 두 번째는 계란이랑 함께 볶아 먹는 거예요. 우리 동네 한 분이 이렇게 해먹더라고요. 단백질도 함께 드시니까 배부른 느낌이 오래 가요. 계란 두 개, 토마토 한 개면 충분해요. 기름 안 써도 팬에서 오 분이면 되거든요. 이것도 쉬워요. 팬을 중불로 달궈주시고요. 계란을 풀어서 넣어주세요. 반쯤 익으면 썬 토마토를 넣고 이 분 더 볶으면 끝이에요. 세 번째는 요거트랑 함께 드시는 거예요. 칼슘이랑 유산균도 함께 드실 수 있어요. 방울토마토 오에서 여섯 개랑 플레인 요거트 한 컵이면 돼요. 꿀 대신 스테비아를 조금 넣어도 좋고요. 방울토마토를 반으로 자르시고요. 요거트에 넣어서 잘 섞으면 끝이에요. 간단하죠? 토마토 고르는 나만의 비법. 마트에서 토마토를 고르실 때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세요? 저는 처음에 그냥 빨갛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집에서 먹어보면 맛이 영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농사짓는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비법을 하나 알려주더라고요. 꼭지를 먼저 보라는 거예요. 꼭지가 파랗고 싱싱하면 얼마 전에 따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색깔도 전체적으로 고르게 빨간 게 좋대요. 향도 맡아보시는데 토마토 특유의 향이 나야 좋은 거래요. 집에 가져와서 보관하는 방법도 있어요. 아직 덜 익은 토마토는 냉장고에 넣으시면 안 돼요. 상온에 이, 삼 일 두시는 게 좋아요. 종이봉투에 사과랑 같이 넣어두면 더 빨리 익어요. 사과에서 나오는 에틸렌 가스 때문이래요. 완전히 익은 토마토는 냉장고에 넣으셔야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그런데 너무 차갑게 두면 맛이 떨어지니까 먹기 삼십 분 전에 꺼내두시는 게 좋아요. 얼려서 보관하실 수도 있는데 그럼 요리용으로만 쓰시면 돼요. 이런 조합은 조심하세요. 얼마 전에 한 분이 물어보시더라고요. 토마토랑 뭐랑 먹으면 안 되나요? 하고 말이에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몇 가지 조심할 점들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달달한 요거트예요. 설탕이 많이 들어간 요거트랑 토마토를 함께 드시면 토마토의 혈당 관리 효과를 상쇄시킬 수 있어요. 플레인 요거트를 선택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그리고 과일 주스랑 같이 드시는 것도 조심하세요. 오렌지 주스나 사과 주스 같은 단 음료와 함께 드시면 당분이 너무 많아질 수 있거든요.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은 더 주의하셔야 해요. 소시지나 햄 같은 가공육과 토마토를 함께 드시는 것도 주의하세요. 나트륨이 너무 많아져서 토마토의 칼륨 효과를 상쇄시킬 수 있어요. 치즈는 좋지만 너무 짠 종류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모짜렐라처럼 담백한 치즈가 나트륨 관리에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꼭 주의하셔야 할 분들. 지난번에 한 분이 토마토를 하루에 다섯 개씩 드셨대요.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말이죠. 그런데 며칠 후에 다리가 좀 이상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평소에 혈압약을 드시는 분이셨거든요. 신장이 안 좋으시거나 칼륨 제한이 필요한 분들은 토마토 섭취를 조절하셔야 해요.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는 게 중요하죠. 혈중 칼륨이 너무 높아질 위험이 있거든요. 혈압약 중에서도 특히 조심하셔야 할 게 있어요. 에이씨이 억제제나 칼륨 보존 이뇨제를 드시는 분들이에요. 이런 약들은 칼륨을 몸에 더 많이 남게 하거든요. 그래서 토마토까지 많이 드시면 칼륨이 과도하게 높아질 수 있어요. 약사님이나 의사 선생님께 한번 물어보시는 게 좋겠어요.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 있으신 분들도 조심하세요. 제가 아는 한 분도 그러셨거든요. 토마토를 빈속에 드셨더니 속이 쓰리다고 하시더라고요. 토마토에 산성 성분이 있어서 증상이 악화될 수 있어요.
밥과 함께 드시거나 불편하시면 양을 줄이시는 게 좋아요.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도 주의하세요. 토마토는 히스타민을 많이 만들 수 있어요. 처음 드실 때는 조금씩 시작하시고 입술이 붓거나 가려우시면 바로 중단하세요. 와파린 같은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들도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는 게 좋겠어요. 토마토에 비타민 K가 많지는 않지만 꾸준히 드시면 영향이 있을 수 있거든요. 오 일 동안 함께 해볼까요? 일 일차에는 아침에 토마토 한 개를 올리브 오일과 함께 드셔보세요. 그리고 십 분 정도 가볍게 산책도 해보시고요. 식사 전후의 컨디션이 어떤지 한번 체크해보세요. 이 일차에는 계란 토마토 볶음을 해보세요. 단백질과 함께 드시면서 포만감이 어떤지 느껴보시고요. 혈압이 높으신 분은 측정도 해보세요. 삼 일차에는 요거트 토마토를 드셔보세요. 칼슘도 함께 섭취하시면서 소화가 어떤지 살펴보시고요. 변비 개선 효과가 있나 체크해보세요. 사 일차에는 토마토를 다른 채소와 함께 샐러드로 만들어 드셔보세요. 전체 식사량이 줄어드는지 확인해보시고 만족감도 평가해보세요. 오 일차에는 토마토 스프를 끓여 드셔보세요. 라이코펜 흡수가 더 좋을 수 있어요. 오 일간의 변화를 종합해서 생각해보세요. 기록하실 때는 너무 복잡하게 하지 마세요. 컨디션이 좋은지, 보통인지, 나쁜지 정도만 체크하시면 돼요. 혈압, 소화, 포만감, 전반적인 만족도를 간단히 적어보시고요. 사람마다 다르니까 무리하지는 마세요. 자주 물어보시는 것들. 토마토를 언제 먹는 게 좋나요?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위 부담도 줄이고 영양소 흡수에도 좋거든요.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중간 크기 토마토 한두 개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칼륨이 과해질 수 있으니까요. 당뇨가 있어도 먹을 수 있나요? 혈당 지수가 낮아서 부담이 적어요. 하지만 전체 식사 균형을 생각하시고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는 게 좋겠어요. 생토마토랑 익힌 토마토 중 뭐가 좋나요? 라이코펜 흡수는 익힌 토마토가 더 좋아요. 하지만 비타민씨는 생토마토가 더 많으니까 번갈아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마무리하며 오늘 토마토 한 개 안전하게 드셨나요? 토마토는 작지만 큰 가능성을 가진 식품인 것 같아요. 혈압 관리와 항산화에 도움이 될 수 있고요. 하지만 신장이 안 좋으시거나 특정 약물을 드시는 분들은 꼭 주의하셔야 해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과 안전이에요. 사람마다 반응이 다르니까 천천히 시작하시는 게 좋겠어요.
여러분이 토마토로 경험하신 이야기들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입니다. 개인차가 큽니다. 기존 질환이나 복용 중인 약이 있으시다면 전문가와 상의하신 뒤 천천히 시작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함께 안전하게 꾸준히 가보겠습니다.